네, 오늘은 음, 몇 번째 시간인지 모르겠는데, 아니, 모르겠다. 음, 천태, 천태종을 창시한 천태 스님의 천태소지관이라는 책이에요. 보이나? 빛 반사되나? 모르겠다. 부산의 그 해운대에 사시는 준재심 보살님이 선물한 책인데 봅시다. <clears throat> 번역한 윤현로 씨, 윤현로 박사, 뭐 이 불교 쪽 박사는 아니고 국방과학연구소 책임연구원이다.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불교에 심취했다. 좋은, 좋은 것, 좋은 인연입니다. 음, 오늘은 이거 저 노출이나 이런 건 좀 바꿔, 바꿔봤는데, 마이크는 내일 택배가 온다 그러고, 마이크 되게 비싼 거 샀어요. 음, 천태소지관. 천태소지관은 원본은 뭐 대정신수 대장경에 있다. 대장경에 들어있는 책이다. 천태지의 대사가 속가의 형인 잔, 잔침? 진침? 네, 지금, 어, 진침을 위하여 편, 편찬한 것이다. 속가의 형을 위해서 썼다는 거야. 이렇게, 어, 도를 가르치는 거나 이 불법을 전하는 것도 다 개인적인 인연이 어느 정도 닿아야 돼요. 그냥 막 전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 유튜브에 이거 보시는 분들은 지금 저랑 개인적인 인연이 닿은 거지. 굉장히 큰 인연으로 봅니다. 아미타불과 직접 인연을 닿는다는 게, 비로자나불과 직접 인연을 닿는다는 게 큰 인연이에요. 기독교로 치면 지금 여호와랑 직접, 음, 인연이 닿은 건데, 스승과 제자의 인연이 된 건데 엄청난 겁니다. 웬만한 천사들이나 악마들이나 마왕 뭐 이런 것들이 다 무서워해요. 제자의 지위를. 신을, 신을 무서워하는 건 당연한 거고, 신이 아니고 그 신의 직접, 신이 직접 받아준 제자, 신으로부터 직접 가르침을 받은 제자들 굉장히 뭐 지위가 높습니다. 그 명상 경지가 높고 낮고, 돈이 많고 적고, 출세를 했고 많, 못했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신의 직접 제자다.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어디 가서 신의 제자다 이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laughs> 미친놈 소리 들어요. <laughs> 음, 오늘 이 천태소지관을 이 몇 번, 몇 가지만 내가 저, 그 형광펜을 쳐놓은 게 있거든요. 그것만 잠깐 읽어주고 설명해주고 어, 마치겠습니다. 지금 이 분 오십사 초. 음.
봅시다. 다섯째, 선정과 지혜를 균, 음, 백사십팔 페이지. 다섯째, 선정과 지혜를 균등하고 고르게 하기 위하여 지관을 닦는 것이다. 수행자는 좌선 중에 지를 닦음으로 인하여 또는 관을 닦음으로 인하여 선정에 들어가는데, 비록 정에 들어갈 수 있다, 있다 하더라도 관하는 지혜가 없을 수도 있다. 만약 관하는 지혜가 없다면 이것은 어리석은 정이라, 정이어서 번뇌를 끊을 수 없다. 관, 관이 뭡니까? 관이 바로 그 반야, 반야라고 부르죠. 관법을. 관법을 반야라고 번역하고, 아니, 반야를 관법이라고 번역하고, 어, 저는 육신통이라고 번역하고, 어, 그런데 이 관이 없으면, 신통력이 없으면, 어, 어리석은 정이다. 이래가지고서는 번뇌를 끊을 수 없다. 번뇌는 그냥 고요하게 되는 게 번뇌를 끊는 게 아니고, 어, 신통력을 통해서 여러 가지 꿈에서 놀면서 세상에 대한 그 관점이 바뀌게 됩니다. 일반인들이 이 속세에서 육신, 육신 생활만 하는데 여기에서 느-, 경험하는 게 되게 적고, 꿈에서는 별별 경험을 다 해봐요. 응? 육신으로는 할 수 없나? 그래서 그 경험을 많이 하다 보면 쉽게 말해서 그 노인의 그 세상을 달관하는 그런 철학, 철학적인 관점이 생긴다 그러나? 꿈에서 많이 놀다 보면 이 인간에서 이 미물들이 사는 이런 그 철학, 생활 철학, 생활 철학이라고 하나? 사상, 이념 이런 게 다 무너져 버려요. 어, 그래서 그게 신의 관점이 생기고, 그 신의 관점이 생기면서 번뇌가 사-, 완전히 다 타파가 되는 것이지, 그냥 고요함만 얻는 공부한다고 이게 번뇌가 사라지고 이게 아니고, 반드시 관, 관하는 지혜가 있어야 된다. 천태 스님은 이게 내가 전생에 천태 스님이었다 그랬죠? 천태종을 만든 천태 스님. 법화삼매를 얻었다 그러죠. 법, 그래서 영축산에서, 어, 석가모니불이 법화경을 설법하는 걸 자기가 봤다 그러죠. 명상에서. 다음 봅시다. 음, 물질, 이거는 또 다른 건데, 부, 부정관. 부정관은 블로그에서 내가 여러 번 설명을 했죠. 너무 밝게 서, 노출을 설정했나? 모르겠다. 부정관, 이 정근, 음, 수행자가 만약 욕계의 선정이나 미도지의 선정 중에서, 음, 미도지가 뭐냐? 몰라. 몸과 마음이 텅 비고 고요해진다면 문득 어떤 남녀의 몸이 죽는 것을 보게 된다.
많이 봅니다. 엄청 많이 봐요. 내가 죽는 것도 많이 보고 다른 사람이 죽는 것도 많이 보고 가까운 사람들이 죽는 것도 많이 보고 유명한 사람이 죽는 것도 많이 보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블로그에서 항상 뭐 우스갯소리로 하지만 미녀를 엄청 밝힌다 그러죠. 미녀들이 죽는 것도 많이 봅니다. 미녀, 미녀들은 죽어서도 이뻐요. 죽을 때도 이쁘고 죽어서도 이뻐요. 이상 웃기더라고. 시체가 이뻐. 다음 이런 거, 이런 거 자꾸 봐야 돼. 이런 걸 보는 게 이제 명상이에요. 가만히, 어, 가만히 고요해지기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명상에서 꿈세계로 들어, 고요해지면 꿈세계로 들어간다 그러나 뭐 정신세계로 진입한다 그러나 뭐 표현은 다양한데 거기서 여러 가지를 보게 돼요. 꿈처럼. 꿈하고 거의 비슷한데, 음, 하여튼간에 그거 많이 본다고, 많이 보고 경험하고 보기만 하고 이제 주로 보는 게 많고 듣는 게 많아요. 주로. 다음 봅시다. 몇 분 지났냐? 벌써 칠 분이나 지났어? 음, 이것이 이백, 이백이 페이지 따라, 따라서 불교 유경에서 말씀하셨다. 마음을 한 곳으로 제어하면 밝혀지지 않는 일이 없다. 좋은 말이네요. 이건 뭐 특별히 해설하기보다는 그냥 좋은 말이라서 내가 어, 형광펜을 칠해놓은 것 같은데. 어, 벌써 마지막이다. 어, 벌써 마지막이지? 좋아. 마지막이야. 좋아. 이백사십이 페이지. 이것은 병을 치유하는 것에 대해서 형한테 천태 스님이 음, 병을 치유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한 건데, 천태 스님이 스님 아닙니까? 성직자 아닙니까? 뭐 의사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의학, 의학 얘기가 아니고 무슨 얘기냐. 다음에 어떤 스님이 말씀하셨, 스승이 말씀하셨다. 가상관을 훌륭히 사용하면, 가상관, 오, 가상관, 어, 내가 잘하는 거. 가상관을 훌륭히 사용하면 능히 모든, 모든 병을 잘 다스릴 수 있다. 사람이 냉병을 앓고 있을 때 몸속에 불기가 있어서 그것이 일어나고 있다고 상상하면 곧 그 냉병을 다스릴 수가 있는 것과 같다. 이것은 잡아함경에 있는 선병을 다스리는 비법 칠십이 가지 속에 자세히 설하져, 설하여져 있는 것과 같다. 석가모니불이 이걸 가르쳤다는 거죠. 가상관. 역시 뭡니까? 꿈에서 상상하는 거야. 꿈에서 상상하는 거야. 저는 제가 능동적으로 상상하는 게 아니고 병이 나면, 아프면 어, 약사여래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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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사여래불 이런 식으로, 이런 빠르기로 약사여래불을 계속 중얼중얼중얼중얼중얼 부르고 있어요. 응? 처음엔 입으로 부르다가 입을 닥치고 마음속에 입으로 계속, 마음속으로 계속 약사여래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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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사여래불 계속 빠르게.
박자 뭐 길게 약사 여래불 이렇게 아니, 아니 이건 아니고 빠르게 나타나. 그러고 있으면 한 몇 분 뒤에 약사여래불이 나타나. <laughs> 내가 상상하는 건 아니지. 그게 나타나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걸 보고 뭐 약사여래불이 뭐 약을 주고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걸 보면 이게 뭡니까? 이게 여기서 말하는 가상관 같은 게 되죠. 현실은 아니잖아. 가상이잖아. 근데 어, 내가 적극적으로 상상한 건 아니고 어, 누가 나타난 걸 본 거지만, 약을 나한테 주는 것도 본 거고 그런 거지만, 그것을 상상하면 그 맹병을 다스릴 수가 있는 것 같다. 이게 석가모니가 잡아안경에서 가르쳤다는 거야. 웃기죠? 재밌죠? 응? 약사여래불 염불 잘, 잘 아프시면 자주 하라고. 그렇다고 내가 항상 말하지만 뭐라고? 의사한테 치료는 받고 어, 두통약이나 뭐 진통제는 먹고 그리고 약사여래불을 부르라고. 그냥 약사여래불 부르면 안 된다. <laughs> 큰일 난다. 큰일 난다. 미신이다. 미신. 어? 요즘 발달한 시대에 양약, 양약도 뭐 저기 병원의 약도 제약회사들이 다 엉터리라서 좀 부작용이 많은 약들이지만 어쨌든 그런 약들을 처방을 받고 뭐 의사한테 수술을 받든지 뭐 어떻게 진료를 진단을 받은 다음에 염불이 그런 그런 걸 하면서 염불이 염불이지 그냥 약사여래불만 <laughs> 부른다고 낫는 건 아니다. 나는 그렇게 본다. 근데 여기서 석가모니불은 잡아안경에서 뭐 그렇게 가르쳤다네요. 선병을 다스리는 법이다. 선병, 선, 참선을 하다가 병이 나요. 도를 닦다가 병이 난다고. 선병을 다스리는 일곱 가지, 칠십이 가지 방법 중에 하나가 가상관이다. 가상관. 저는 주로 가상관을 이 뭐 미녀 소, 미녀 상상하는 꿈을 꾼다고 하죠. 그게 외로움도 그렇고 장가를 못 가서 그런 것도 그런데 어쨌든 가상관. 이야기 오래 했나요? 십일 분입니다. 편집 기술이 좀 늘어야 될 텐데 편집 기술을 좀 공부를 해보고 있는데 지금은 그냥 무편집으로 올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